안녕하세요. 화학과 예술 수업에서 MOF5에 대해 발표하게 된 1-048 박하늘입니다. 우선 MOF5 같은 경우에는 ligand로 14 benzeno dicarboxylic acid를 사용을 합니다. 이걸 이제 줄여서 BDC라고도 부르는 organo ligand인데 보시면 이제 benzene ring이 있고 양쪽에는 수소가 carboxylic acid로 교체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OF5의 metal cluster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사진과 같이 가운데 산소 원자가 있고 사면체 구조로 아연 원자가 있으며 그 아연 원자 두 개마다 다시 한번 더 organic ligand가 붙어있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polyhedron 구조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OF5의 형태를 비디오를 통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MOF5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정육면체 형태를 띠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MOF5 구조를 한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정팔면체 클러스터의 양쪽에 이제 ligand가 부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MOF5의 특성에 대해서 볼 건데 우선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써 있는 이 Multiple Functional Group과 관련된 이 논문과 그리고 MOF5 파우더에 대한 thermal property를 다룬 논문을 바탕으로 하였습니다. 우선 이제 MOF5의 기본적인 특성에 대해 보자면 MOF5 역시도 다른 MOF와 마찬가지로 넓은 surface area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BET 방식을 이용해서 질소기체로 77 켈빈을 측정하였는데 수치로는 2763m 제곱 per g이 나왔습니다. Micro polar volume 같은 경우에는 1.27ml per g로 아르곤 기체를 이용해서 87 켈빈에서 BJH 방식을 통해 측정하였습니다. Mean polar volume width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봤던 micro polar volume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이 값 같은 경우 0.99 나노미터로 나왔고 bulk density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다 보니까 얼마나 압축을 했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값 같은 경우 0.18에서 0.22로 되게 버라이어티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single crystal density 같은 경우에는 0.605g per 밀리리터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MOF5 같은 경우에도 다른 MOF들과 마찬가지로 ligand를 변경을 하면서 이제 다른 특성들을 이제 좀 더 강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참고한 논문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9개의 ligand를 총 사용을 해서 이러한 값들을 파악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소 흡착에 대해 보자면 여기에 보다시피 A와 H와 I라는 이제 ligand를 세 종을 사용했을 때 수소 흡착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우선 보시면 이제 맨 밑에 있는 게 기본적으로 A만 사용했을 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MOF5에 대한 그래프이고, 그 다음에 이제 A와 H를 각각 1, 1씩 넣어서 기본적으로 합성을 해가지고 1대 0.46 비율로 있을 때가 여기에 있는 보이시는 초록색 그래프이고, 그 다음에 A와 I를 사용했을 때 각각 1대1 비율로 넣어서 1대 0.4 비율로 MOF 만들었을 때 결과가 파란색이며, 마지막으로 A와 H와 I를 세 개를 모두 사용했을 때 각각 1대 0.48대 0.5의 비율로 넣어서 만들어진 게 빨간색 그래프로 수소 흡착에 대한 정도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CO2와 CO 흡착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이 경우에는 이제 EHI를 E와 H와 I 세 가지를 사용했으며 각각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이제 MOF5보다 E와 I를 사용했을 때, 그리고 E와 I를 사용했을 때, E와 H와 I 세 가지를 모두 사용했을 때가 훨씬 더 흡착률이 이렇게 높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EH 같은 경우에는 각각 0.62 대 0.89 비율로 들어갔었고 EI 같은 경우에 이제 0.2 대 1 비율로 사용이 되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molecule을 이용해서 MOF5의 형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같은 경우는 스틱 모델로 보시면 수소 같은 경우에는 공간 내로 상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all and stick 모델이고 이 모습이 이제 polyhedron 모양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void에 대해 보게 되면 첫 번째 값 같은 경우에는 contact surface 방식으로 측정한 결과로 probe radius를 1.2 옹스트롬으로 그리고 gradient space를 0.3 옹스트롬 했을 때 결과입니다. 보시면 알 수 있듯이 79.2%로 굉장히 넓은 void를 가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solvent accessible surface로 계산을 다르게 한 결과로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probe radius와 이제 gradient space는 똑같이 유지를 시켰습니다. 이때 이제 결과 같은 경우에는 54.8%의 볼륨을 갖고 있었으며 이 값은 이제 전에 계산했던 결과보다 좀 더 낮은 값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술에 대해 살펴볼 건데 제가 이제 처음 생각한 건 tessellation이었습니다. Tessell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있는 두 작품처럼 이제 서로 동일한 도형을 이제 활용해가지고 넓은 평면을 이제 같은 패턴으로 계속 채우는 걸 의미합니다. MOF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tessellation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tessellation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성능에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morph를 전부 다 컴퓨터로 구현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조각들을 구현을 해가지고 합친 다음에 이걸 이제 큰 평면으로 확대를 시켜서 전체 완성시켰습니다. 완성시킨 결과는 이렇습니다. 약간 벽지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떠오르게 된 게 MOF5를 이제 정확히 대각선 방향으로 보게 되면 이러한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모양이 마치 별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각각의 이제 탄소 같은 거에 색을 입혀가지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별 모양과 근접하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든 이제 별 모양을 어떻게 활용할지 같은 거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떠올리게 된 게 황도 12궁인데, 황도 12궁 같은 경우는 이제 지구가 태양 주위를 이제 공전을 하면서 지구에서 봤을 때 참고로 이제 태양이 지나다니는 길에 있는 길을 황도라고 하는데 이 길에 있는 12개의 별자리를 기본적으로 황도 12궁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태어난 게 1월 달이고 그렇다 보니까 염소자리가 이거에 대한 제 별자리여가지고 이 별자리를 한번 이 morph를 이용해서 구현을 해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Stellarium 프로그램 이용해서 염소자리를 좀 관측을 하게 되면은 염소자리를 구성하고 있는 이제 별자리들이 각각 별이 어느 정도 밝기냐에 따라서 별의 크기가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별 크기를 활용을 해서 morph의 사이즈를 조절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별의 밝기에 맞게 이런 식으로 morph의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게 해서 염소자리를 한번 구현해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밤하늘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게 밝게 빛나는 별이 있습니다. 보통 밤하늘에서 이제 밝게 빛나는 태양과 달을 제외한 천체들을 제가 별이라고 하는데 이 별은 일반적으로 이제 금성이 제일 밝다고 합니다. 그래서 샛별이라고도 불리는데 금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태양 근처에서 이제 돌기 때문에 항상 태양 근처에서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낮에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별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낮에 보이는 금성을 morph를 통해서 구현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